아, 네, 안녕하십니까. 서연아 선생님 오늘 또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그 시니어분들이 쉽게 일상에서 할 수 있는 5가지를 배웠잖아요.
반갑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근데 오늘은, 이 치매에 좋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쉽게 할 수 있는 3가지를 알려 주신다고 합니다.
네.
아, 네. 기억력이 좋은, 좋네요.
어, 네. 그리고 우리 시니어분께서는 어떻게 뭐 평상시에 어떤 뭐,
아, 네. 저 시니어는 낭독을 합니다. 낭독을 하면서 뇌를 깨우고 있습니다.
아,
오,
네.
낭독.
네.
네.
낭독도 뇌를 깨우는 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그죠?
낭독을 하면 이 사회가 밝아져요.
어.
의료보험료도 적게 내죠.
근데 그 올해 뭐 낭독의 날이 뭐 며칠일, 4월 며칠이라고요?
아, 3월 5일이 세계 낭독의 날이었고요. 4월 23일, 아, 4월 31일을 낭독의 날로 제정을 하려고 했는데, 세계 낭독의 날이 있는데 굳이 낭독의 날을 또 정해야 되느냐?
음.
이런 반문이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올해는 지금 지나간 거 아니에요?
네, 낭독의 날은 이제 세계 낭독의 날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년에 해야 되겠네, 그죠?
아, 네네.
그럼 올해는 창립 그 준비위원회 뭐 이런 것도 발족도 하고 하나요? 전?
근데 세계 낭독의 날이 있기 때문에 이게 통과가 될지 모르겠어요.
어,
이미 있잖아요.
대통령 보고가 됐나요? 아무튼 뭐 넘어가시고. <laughs> 자, 우리 서연아 선생님께, 어, 우리 서연아 선생님께 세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안녕하십니까? 또 이번 주에 또 뵙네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사실 그 연구를 했었대요. 그 치매 연구를.
아,
그래서 이제 어떤 동의를 다 받고 사후에 이제 그 뇌에 대해서 검사를 하겠다라는 예, 다 예, 그런 뭐 동의를 받고 뇌 절제를 한번 했었던 연구가 들어갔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음,
예, 예.
근데 너무 신기했던 분, 이제 그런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 뇌를 열어보니 이분이 이미 치매 중증 상태까지 간 그런 뇌의 상태였대요.
네네. 아,
근데 살아생전에 그분이 뇌 그 치매 증상을 한 번도 보이지 않고 너무 행복하게 살다 돌아가셨다고 얘기를 제가 이제 어떤 박사님이 발표하시는 걸 제가 들었어요.
아, 아, 그래요?
네네네. 그래서 예, 그러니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그분의 이제 역추적을 들어간 거죠.
네.
아, 그분은 그러면 어떻게 생활했길래 정말 중증까지 간 그 뇌가 일반 사람보다 더 멀쩡하게, 더 건강하게 살다가
음,
어, 아, 궁금하네.
생을 마감하셨을까라고 네, 역추적을 했는데
예.
네.
그분이 30대부터 시작했던 게 꾸준한 운동, 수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수영이요.
네네.
수영,
예.
근데 꼭 굳이 수영이 아니라 그분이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하게 하루에 30분씩 꼭 운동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꽃 운동?
꼭 빠지지
아, 꼭, 꼭,
운동, 운동
않고, 예,
빠지지
빠지지 않고.
빠지지 않고 매일.
않고. 뭐 출퇴근하는 것만 해도 뭐, 걷는 거.
네네. 예, 그렇죠. 출퇴근할 때 걷기를 뭐 30분 한다고 하면 그것도 운동이 되니까 충분하시죠.
그러니까.
그래서, 네.
우리가 보통 왔다 갔다.
근데 시니어분들이 회사를 안 가니까 운동을
그래, 그렇죠.
네네. 근데
예.
안 하죠.
이제 사실 약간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음, 맞아, 맞아.
움직이기 싫어하고 그냥 잠깐 그냥 누워있다 보면 그냥 누워서 텔레비전 이렇게 리모컨만 돌리고 이게 손가락만
네.
예, 맞아.
어, 맞아요.
움직이고 예, 근데 거기에서 조금 벗어나서 내가 몸을 움직이고 밖에 나가서 그분이 또 하나 활동했던 게 운동이 하나, 그리고 또 하나가 꾸준히 했던 게 친구들을 만나서 계속적인 수다를 많이 떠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맛있는 거 먹고 그다음에 즐거운 대화를 나누고.
음, 음, 음,
아, 즐거운 대화.
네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음.
네.
네네.
그렇겠네.
네, 그쵸.
어, 어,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몸을 좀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예요.
음.
아, 스트레칭.
네네.
뭐 기지개 같은 것도 하고, 어,
네네. 기지개도 예, 그냥 일어나자마자 와!
네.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예,
음, 음,
음, 네.
몸이 이완될 수 있게 예, 그렇게 해서 그렇게 명상이랑 같이 섞어서 좀 해주시면 네, 호흡하는 거를 같이 하시면서 천천히 숨 쉬면서 천천히 몸을 늘어뜨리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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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게 한 세 가지 정도만 하셔도
음,
네.
정말 평생 나한테는 치매라는 게 오지 않고 그냥 건강하게 정말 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아, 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식사를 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뭐 누워서 테레비를 본다든지 하는 것보다는, 어, 잠깐 이렇게 산책을 좀 하고,
예. 음.
맞아요.
집 주위에 한 두 바퀴 정도, 세 바퀴 정도,
설거지도 하고.
맞아요.
그렇게 하는 생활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아, 맞아요. 저녁 산책.
예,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아, 그리고 이제 운동을 할 때 좋은 팁이 있나요? 뭐, 걷기를 한다든가?
아, 네. 걷기 운동을 한다고 좋다고 했더니 이제 나와서 다 걷기를 하긴 하시는데 이게 자세가 되게 중요해요.
네. 예. 네. 예. 네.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동네가 우이천이라는 데가 있어서 우이천을 걷기를 하다 보면 어떤 아주머니 두 분이서 이렇게 걷고 계세요. 근데 걷는데 어떻게 걸으시냐면 두 분이 이렇게 마주보고 걸으시면서 몸을 꾸부정하게 하고 이렇게 걸으세요.
네. 음.
근데 그런 거는 효과가 전혀 없어요.
아, 그래요?
사실은. 네.
그럼 허리를 쫙 펴야 되나요?
네.
가슴을 쫙 펴고,
네, 그렇죠. 이게 어깨를 한번 돌려서 뒤로 한번 넘기시고, 예, 그리고 걸을 때, 그래서 정면을 보시는 게 중요해요.
네네. 예, 예. 네.
그러니까는 어떤 분은 또 통화하시면서 가니까 몸을 이렇게 하고
아, 정면.
음,
가시거든요.
아, 예, 맞아요.
음,
통하고 가면.
예, 네.
네.
그러면 내가 어떻게 걷는지가 내가 인지를 못하고 걷는 경우가
음,
음, 음,
많아요.
네.
그러면 그것도 운동이 할 수 없어요. 운동이라고 될 수가 없고,
음,
아,
그냥 잠깐 10분을 걷더라도 그냥 명상하듯이 내가 한 발 올릴 때 숨을 들이쉬고, 한 발을 내딜 때 내쉬고, 이렇게 천천히 내가 걷고 있다는 거를 자각하시면서 걷는 게 너무 좋으세요.
음.
네.
그 올해 겨울에 저도 이제 그런 걸 느꼈는데, 그 평상시에 이제 회사 출근을 막 하다가 이제 안 하게 되니까 몸이 굳어요.
네. 예. 네, 맞아요.
그죠? 뭐 식사를 하고 그냥 막 게을러져 가지고 늘어진다든지 뭐 이런 겨울에 추우니까 게을러지잖아.
네, 나가기는 싫고, 예.
그죠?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몸이 이렇게 뭐 사람 몸이라는 게 금방 또 적응이 되고 막 그 버릇이 돼 버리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제 봄이 됐고 날도 따뜻해졌고 비타민 D를 많이 드셔야 됩니다. 햇빛을 많이 봐야 된다는 얘기지.
네.
햇빛으로. 네.
비타민 D가 꼭 필요하거든요.
예, 예.
햇빛만 이렇게 노출이 돼도 그냥 비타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박수도 쳐가면서 친구들이랑 수다도 떨어가면서
맞아요, 맞아요.
네. 하루 20분 정도 햇빛을 보는 게 가장
네.
네.
좋다고 해요.
그렇게만 해줘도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고,
맞아요.
네.
제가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무튼 그러한 패턴으로 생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네, 맞습니다.
우리 시니어님은 어떻게 평상시에 어떻게 생활하고 계세요?
아, 저는 평소에 호흡을 많이 해요.
복식 호흡 뭐 이런 거?
아, 네. 낭독을 하고 나서 제가 복식 호흡을 알았는데, 아, 복식 호흡을 하니까 지금 여기 방청객도 있는데, 똥뱃살이 빠졌다고. 예. 예.
뭐 그래요? 어디 봅시다.
네네. 시니어분들 똥뱃살 빼고 싶으면은, 네.
오, 오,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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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복식 호흡을 하셔야지 이게 건강해집니다.
아, 맞아요.
네.
자, 또 좋은 또 팁이 있으시면 한두 가지만 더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리고 정말 중요하게 하나 딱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아, 네.
이렇게 몸을 다 생각해서 하는데 나쁜 걸 먹으면 <laughs> 사실 그거 다 소용이 없잖아요.
아,
예, 그래서 사실 너무 약간 저는 저희 나라에 있는 그런 방송 매체가 조금 위험한 게 뭐 좋다 그러면 그게 막 갑자기 막 매진되고 막 이러잖아요.
예. 어, 맞아요.
예, 근데 그러지 마시고 그냥 골고루 골고루 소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데 반드시 드셔야 될 건 야채와 과일. 야채와 과일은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커피를, 드립 커피를 해서 이렇게 내려서 먹는데, 근데 어떤 사람은 커피 한 잔만 마셔도 잠을 못 잔다 그래가지고 안 마시는 분들도 계세요.
아, 지금도 커피 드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어떤 그 뭐 언론지상에서는 아, 커피가 몸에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엄청 나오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안 맞기도 하고.
하루 한 잔은 치매 예방에 좋죠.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뭐든지 적절하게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네.
요즘 뭐 돼지고기 그 비계도 안 좋다 그래가지고 옛날에 안 먹었잖아요. 근데 그 최근에 무슨 언론에 보니까 WHO에서 선정한 세계 푸드 식품으로 돼지고기 비계가 선정이 됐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도대체가 그러니까
아, 아, 이 돼지 껍데기가 사람 몸속에 있는 중금속을 해체하는 게 있대요.
그런 얘기가 또 있대요.
예.
그래서 그거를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먹으면 또 안
예.
아, 안 되죠.
좋겠지.
맞아요.
항생제 주입하니까 적게 드시고 시니어분들의 또 건강을 위해서는 물을 많이 드셔야 돼요.
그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아파서 아파서 고생을 많이 하시는데 내가 진짜 아픔을 느낄 때는 통증을 느끼잖아요.
음.
그 통증이 물을 먹으면 또 괜찮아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물을 먹을 때도 차가운 물보다는 약간 미지근한 물.
예. 네. 그렇죠.
그래서 또 거기에 그냥 맹물로 먹는 것보다는 차 같은 거를 약간 띄운다든지 뭐 소금을 띄워도 좋고.
아, 차보다는 소금을 띄워서 먹으면 좋습니다. <laughs> 소금물.
그래서 요즘 나트륨을 많이 먹으면 안 좋다 그래가지고 막 소금 먹지 말라 그랬는데 소금을 그래도 조금씩은 먹어줘야 된대요.
네. 네. 아, 병원에 가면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든지.
네,
예,
예,
맞아요.
나트륨 검사.
소금물이잖아요.
네네.
예.
예.
아무튼 뭐 그래서 쭉 들어보니까 뭐든지 적절하게 먹는 게 좋고 적절하게 행동을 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시니어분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또 연하 우리 대표님 출연을 해주셨는데, 여러분, 건강한 식습관 가장 중요합니다.
예. 음. 지금 당장 햇빛을 쪼이러 나가보세요.
어,
반짝반짝반짝.
네, 반짝반짝.
네.
네, 꽃이 피었습니다, 여러분. 꽃 구경하러 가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아무튼 오늘 그 연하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 다음 주에는 더 좋은
네.
네.
소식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반짝반짝하게 되고.